시현아, 뭐해? <laughs>
아파, 아파, 아파.
안 아프잖아. 아, 고마워. 이제 털어줘. 빨래 털어줘야지. 어, 고마워. 엄마, 저리 가? 진짜? 그렇게 타는 거야? 그렇게 깔고 앉는 거야? 그거 맞아, 시현아? 이거 신발은 누구 거야?
아가.
아가 거?
어려울까? 아가 침대. 싫어.
아가 침대 싫어? 아, 시현이 침대가 좋아? 그래? 그럼 내려올까, 우리? 그래. 짜잔! <laughs> 시현이가 이거 신을까?
응. 응, 아가 거.
아가 거야? 그래.
응, 한 거. 큰 거 좋아.
시현이는 큰 게 좋아?
엄마 편해.
이거 신어볼까? 자, 신어봐. 시현이 할까, 이거? 시현이 가지고 싶으면 가져도 돼.
응.
엄마, 엄마,
그 아가 거?
아가가, 어, 다가,
응. 작아? 안 되겠어?
아가가,
아가 거야?
지요,
귀여워. 아가야 얼른 와 해줘.
야, 치마, 치마, 치요,
응. 얼른 신발 신어 그래.
치마, 치요, 치마, 치야, 치요, 치요.
응. 시현이가 신겨줄까? 그래.
알아, 치마, 다, 다,
응. 어, 자, 신겨줘.
다.
어?
우, 와, 와, 와.
대고공룡.
엄마,
엄마 구해줘. 엄마 못 올라와. 얼른 올려줘.
엄마, 아버지, 저도, 아버지야! 저도, 엄마,
아버지 못 도와줘. 아니, 나를 여기다 올리래.
저도, 아,
<laughs> 아무도 못 올려, 엄마.
아빠.
우와. 자, 슛. 옳지.
<laughs> 부서지면 어떡해, 오빠 갑자기 떨어지면.
막을 수 있어.
부, 부, 부.
어.
시현아, 하나 샀잖아. 하나 샀잖아. 아가 침대에 아가 와도 돼?
응,
진짜로?
응.
아가 오면 시현이 뭐라고 해줄 거야?
강여자.
공룡 사? 아가한테 북공룡 사오라 그럴까?
응.
북공룡만 사오면 돼? 시현아, 아가 침대 어딨어?
아가, 저기.
저기 있지. 아가 침대 아가 누워도 괜찮아?
응.
알겠어. 엄마랑 같이 갈까? 병원에?
어머나. 아빠.
응, 사랑해. 시현이 많이 사랑해?
어? 엄마,
시현아, 아빠 발 짖지? 아빠 발 짖지다. <laughs> 하나 잘 먹을게.
원래 여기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이거
제가 사는 거예요, 이거
잠시만요, 이거 청소년 카드 아니에요?
아, 이거 보시면 치즈.
아니, 저기요. 아까 카드 안 들고 왔다면서요.
아, 이게 카드가 아니라 이게 법인카드예요. 상위 1%만 쓸 수 있는 라이언치.